사소한 제품 하나가 나의 일상을 편하게 해줘요. 바디코렉 쿠션형 정승제 목 보호대 밴드는 일상생활에서의 필수 아이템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목과 어깨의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을 받고 있으며 특히 좌우 겸용 착용 방식이 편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착용감이 우수해 하루 종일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심플한 디자인 덕분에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 일반 성인에게 적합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목 건강을 챙기고자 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일상 속에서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 소웨이브 인체공학 발편한 푹신한 구름 깔창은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메모리폼 소재 덕분에 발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에어깔창 구조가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높이 십오 밀리미터로 적당히 쿠션감이 있어 하루 종일 서 있거나 걸어도 피로감이 덜하다는 리뷰가 많았습니다. 남녀 공용으로 누구나 사용할 수 있어 가족 모두에게 추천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 깔창을 사용해보신다면 매일의 발걸음이 구름 위를 걷는 듯 가벼워질 것입니다. 편안함을 원하신다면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